대로 진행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제 마운드에 윤석민 선수 쳤습니다. 중견수 쪽인데요. 이 루수
이승엽 선수, 이런
쳤습니다. 수비수 중전 안타 이 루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때렸습니다.
백인천 선수, 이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쳤습니다. 수비수가 안타입니다. 이 루 이 루. 조선의 사 번 타자 이대호 쳤습니다. 수비수가 수비를 완전히 가르는 안 수비수가 빠르게 유격수 홈 선택
최고의 공격형 포수 이...
쳤습니다. 수비수 슛 빠르게 이 루 이 루에서 케이비오 통산 최다승의 송진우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 이 루. 용규놀이의 주인공 이용규가 다 담장 너머로 갑니다.
결국 이 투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인 이제 마운드엔 고무팔 김현욱 선수입니다. 스윙이 너무 느려요. 삼진아웃.
에이, 저런 스윙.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중견수 경기가 점점 흥미로워집니다.
타격의 달인
감독이 고심 후에 쳤습니다. 수비수가 수비수 모범 에프에이 최용호 선수가 타석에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수비가 공을
이병규 선수, 이번
담장 너머로!
팔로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
무등산 폭격기 선동열 선수,
삼진, 삼진, 삼진. 공격의 응집력 대단한 팀이네요. 쳤습니다. 수비수 수비수 아웃! 아웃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파워
쳤습니다. 수비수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우익수가 떴습니다. 높게 떠 수비수 수비 참 좋네요. 공수 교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타격감
쳤습니다. 수비수가 안타네요. 이 루 이 루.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저타자
쳤습니다. 높게 떠 유격수가 일 루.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지난 타석 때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가 잔루 없이 공수 교대됩니다. 모범 에프에이 최용호 선수가 감독 이순관의 대타를 기용합니다. 쳤습니다. 유격 아웃입니다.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타격감
쳤습니다. 수비수 일 아웃됩니다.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전타석에 홈런.
아, 경기 마무리되네요.
결국 승부가 나네요. 양팀 선수들, 또 감독, 그리고 야구팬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